넥슨 유니버스 총괄하시는 대표님 만나서 인터뷰하는 거 위믹스 세션, 위메이드 세션도 두 개 있습니다. 거기 데이브 더 다이버가 노미네이트 됐거든요. 자, 이제 오늘 GDC 4일차입니다. 자, 이제 절반을 넘었습니다. 네, 절반을 넘어서 오늘만 취재하고 내일 오전만 취재하면 저는 이제 한국에 갈 수 있어요. 아, 정말 빨리, 정말 빨리 가고 싶습니다, 한국에. 아, 이번 출장 너무 힘드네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영상에 댓글로 몸도 안 좋은데 고맙다고 해주신 분들, 네, 제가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드리고 걱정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일이잖아요. 네, 여러분 아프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네, 저는 제 할 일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감사히 봐주셔서 저는 만족합니다. 네, 그리고 약 먹고 그래서 좀 많이 나아졌어요. 네, 지금 기침도 잘 안 하잖아요. 네, 많이 나아진 상태고요. 여러분들이 걱정해 주신 덕분에. 네, 저는 근데 일을 하고 있는 거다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<laughs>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, 자, 4일차. 자, 제가 어저께 예고에 그 엑스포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아직 못 내려가 봤어요. 네, 아직 저도 그 전시 부스를 못 내려가 봐가지고 오늘 내려가 볼 생각입니다. 네, 오늘 내려가 볼 생각이어서 그 영상은 아마 오늘 제가 찍어서 보내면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겠어요. 아마 금요일 저녁이나 이렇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저희 PD님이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, 오늘 주요 내용들은 사실은 제가 말씀드린 넥슨 유니버스 총괄하시는 대표님 만나서 인터뷰하는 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위믹스 세션, 위메이드 세션도 두 개 있습니다. 그 Working with WEMIX and Web3라는 세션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이제 같이 하자 하면 좋아라는 얘기를 할 것 같고요. 뭐 비슷한 얘기이지 않을까요? 그 다음에 오후에는 Grow Your Game with the WEMIX Gaming Ecosystem 이라는 제목으로 이것도 이제 뭐 위믹스 ecosystem에 대해 설명하고 자, 우리 파트너로 들어와 라는 내용의 강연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이제 넥슨의 그 민트로켓 황재호 디렉터님, 그 데이브 더 다이버 개발하신 총괄하신 분인데 이분이 또 강연이 예정돼 있어요. 이건 오후에 있는데 이거는 Characters and Humor Problem Solving Aid in Dave the Diver, 게임 내에서 유머를 어떻게 풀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 세션이고, 사실은 여기 GDC에서 하는 게임 award가 있는데 거기 데이브 더 다이버가 nominate 됐거든요. 근데 아쉽게도 수상이 불발됐어요. 그건 좀 아쉬운데, 하여튼 요거 황재호 디렉터님 강연도 저희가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. 지금 여기 현지에 게임물 관리위원회 위원장님 김규철 위원장님 와 계세요. 스팀이나 이런 자율등급 분류 관련해서 좀 협력 요청이나 이런 것들을 하러 오셨다고 들었거든요. 그리고 GDC도 참관하러 오셔가지고 잠깐 지나치면서 인사드리긴 했는데 오늘 별도로 팀 미팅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성과가 있었나 이런 것들도, 이건 코인 쪽 얘기는 아니지만 게임 쪽 얘기로 최근에 이제 확률형 아이템 관련해서 이제 법 시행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런 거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좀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가 오늘의 일정이고요. 오늘 저희는 핵심은 오늘 아니면 못 본다고 생각하고 엑스포를 열심히 둘러보려고 합니다. 저랑 같이 온 게임 취재 기자는 어저께 엑스포를 돌아봤는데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직 못 가봤으니까 어떤 것들이 있는지, 또 어떤 한국 게임이 또 숨어 있는지, 또 어떤 블록체인 게임이 숨어 있는지, 제가 작년에 보고 깜짝 놀랐던 아발란체는 또 어떤 부스를 꾸몄는지, 아비트럼은 뭘 갖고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저는 이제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행사장 가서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취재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지금 주무시고 계실 거예요. 네, 잘 주무시고요. <laughs> 좋은 꿈 꾸시고, 네, 저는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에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게코 돈 냄새 맡는 기자들의 게코 고인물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빨리 한국 가고 싶어요. 끝.